아, 나와야 되는데.
아쉽. 블라인드 드릴까? 어, 된 것 같아.
혹시 혼자 개인 브이로그 만드는 거 아니지?
아, 이거.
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어, 언니 빼고 5명. 이거 보라매 그거잖아. 우리
어, 어라.
야, 민재나, 나 이거 자랑해줘. 새로 샀다고.
아, 새로 샀다는데 어때요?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건 뭐야? 무슨 동의서야?
이거 오늘 그 보람에 안전체험 거기 갈 때 필요한 거.
아하, 당연히 했어. 2학년. 우리 안전체험.
그래서 뒤에 그래서 4로 시작하잖아요, 저.
오, 오, 대박.
대박이죠.
내 끝까지 다 적어야 돼?
응.
야, 내 거 진짜 쉽지? <laughs> 야, 빨리, 아, 빨리 학생이 빨리 브이로그 데뷔하셨구나.
아니, 우리도 찍어달라고.
브이로그 데뷔하셨구나?
우리도 찍어달라고.
아, 화면이 작다고!
네, 안녕.
야, 야, 브이로그 데뷔해, 일로 와.
왜?
일로 와, 우리 학과 브이로그 데뷔해.
일로와, 소야. 소야, 왜?
어머, 언니 오늘 왜 이렇게 엘레강스해?
야, 너네 왜 예쁘게 입고 왔어?
맞아요. 얼른 유튜브가. 여기 어디 가세요?
여기
희수 씨 여기 인사 한번 해주세요.
왜 학과 브이로그해, 학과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송이수 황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모를 담당해요.
어머, 세상에.
죄송해요. 죄송해요. 앞으로 부탁드려요.
희수 오늘 왜 이렇게 꾸몄어?
아, 옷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지 뭐. 포장마차 해줘, 포장마차.
포장마차 끝에 그곳에.
야, 윤서영 표정 보라고.
뭐? 야, 나가 윤서영 별명 어디였어?
내가?
녹주 맞아. 녹주 맞아.
무슨 아줌마?
녹주.
아, 어떡하지? 효율한테 연락을 해야 되나? 아, 큰일 났네.
소야.
빨리 만들어야 되니? 그러게. 화이팅!
야, 너 또 확대했지?
아니, 개민지 나 얼마나 웃겼는 줄 알아? <laughs> 아까 자전거 사람이 다 혼자 보고 있었는데 얘가 못 본 거야. 자전거인 줄 알았대. 근데 그 사람 이러고 있는데 얘가 이렇게 보더니 근데 심지어 그 사람 우리가 놀란 거 몰라. 진짜 얘까지 놀랬어 얘가. 그러니까 얘 포즈에 놀란 거야.
근데 그 사람 배려하느라
다 이성으로 놀랬어. 나 지나가고 웃고 그래서.
근데 몰라. 그냥 근데 그 사람 몰랐으면 진짜.
아니, 다 놀랬어. 아, 얘는 진짜. 근데 왜 안 나오는 거야? 제가 얼음이 튀었어요. 세 개. 오로라 세 개 튀었어요. 얼음 떨어지는 거 봤어? 어, 봤어. 나 봤어. 계속 동료랑.
야, 얘가 벌써
진정해.